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성탄절은 늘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 있는 트리가 멋진가요? 예, 아름답고 예쁘죠. 아름다운 장식들, 울려 퍼지는 캐롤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요 며칠 아내와 함께 한 해 동안 수고하신 분들께 드릴 성탄 카드를 준비하면서 성탄절이 있어서 참 좋구나, 감사하다, 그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명절을 꼽는다면 성탄절과 부활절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절이 그리스도인들만의 명절이라면 성탄절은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함께 즐기는 명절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성탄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성탄절 당일에는 전 세대를 통합하여 성탄 축하 예배로 드릴 예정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 자녀들과 함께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텐데 그럴 수 없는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 교회학교 자녀들의 축하 순서는 지금 영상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장 참석이 가능하신 분들은 예배당에 오시고 여의치 않은 분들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성탄절과 관련된 성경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성탄절에 묵상해야 할 네 가지 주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네 가지 주제는 성육신, 순명, 경배, 그리고 증언입니다. 먼저 성육신을 살펴보겠습니다. 성육신에 대한 사도 요한의 증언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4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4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성육신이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는 말입니다. 육신을 입으셨다, 육신이 되셨다, 그런 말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그 사실을 명확하게 표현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저 높고 거룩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제한된 육체를 입고 인간이 되셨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 만유 위에 계신 하나님, 하늘의 하늘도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어린아기가 되셨습니다. 그 어머니 마리아의 자궁 속에 들어가 9개월 동안 자기를 제한하시며 태아로 사셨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예수님은 육체를 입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성육신은 기독교 교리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성육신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을 잘 보여주는 교리입니다. 성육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분이 단지 저 멀리 하늘에 우리와 떨어져 계신 분이라면 인간을 구원할 마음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 그분이 단지 한 인간이시라면 인간을 구원할 능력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죄와 고통에서 구원할 능력과 사랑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이제 성육신에 대한 바울의 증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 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다 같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성육신의 또 다른 가치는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만 해도 비교할 수 없는 겸손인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겸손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에서 벌어지는 다툼과 분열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의 교만입니다. 한번 자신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얼마나 교만합니까? 누가 나를 조그만 홀대해도 마음속에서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나를 이렇게 대우하다니 하며 기분이 상하고 심지어 분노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지옥을 다 견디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런 조롱과 모욕을 감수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앞에 서면 우리의 교만이 얼마나 부끄럽고 죄스러운지 모릅니다. 이 성탄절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겸손하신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고 더욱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불어 우리 자신을 성찰하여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탄절에 생각해 보아야 할 두 번째 주제는 순명입니다. 순명이란 하늘의 명령에 순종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시는 과정에서 두 사람의 순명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요셉이고 또 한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이제 요셉과 마리아의 순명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요셉의 순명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제 마리아의 순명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입니다. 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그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우리 마지막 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같이 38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성령으로 아이가 잉태된다는 것은 요셉과 마리아 두 사람 모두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 그 이해하기 어려운 현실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순명의 사람 요셉은 부정한 여인이라고 세상의 정죄를 받을 이 순명의 여자를 용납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마리아는 남자에 대한 경험도 없이 자기 몸에 아이를 갖는 충격적인 상황을 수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의 그 말도 안 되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지각을 초월하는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늘의 뜻에 순명한 것입니다. 그들의 순명을 도구로 사용해서 하나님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지금까지 살면서 주님의 명령을 거역한 적은 없었습니까? 주님의 명령을 듣고도 내 욕심 때문에 금성아래 썩 누른 적은 없습니까? 형제의 고난을 보고도 외면한 적은 없습니까? 가난한 이웃을 보고도 손을 펴지 못하고 움켜쥔 적은 없습니까? 주님의 명령이 분명한데도 내 이기심을 앞세워 무시한 적은 없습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도 순종했는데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명령에도 불순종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요셉과 마리아를 본으로 삼아 이 성탄절에 이 순명의 주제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주제는 경배입니다. 우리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그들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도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들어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이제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어린아기로 우리 가운데 와 계십니다. 지극 연약한 모습으로 빈방 하나 찾지 못한 채 초라한 말 구유에 누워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저 시골 출신의 가난한 부부에게서 태어난 불쌍한 아기겠거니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를 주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방에서 온 천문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그 아기가 예사로운 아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꺼이 마구간에 가서 연약한 어린아이에게 경배합니다. 자신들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간, 귀중한 물질을 아낌없이 다 드려 최고의 경배, 최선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한 종류는 헤롯을 왕으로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또 한 종류는 아기 예수를 왕으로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결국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는 누구를 왕으로 인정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아직 성탄의 의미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기 예수를 왕으로 인정하는 사람이 성탄의 의미를 바르게 아는 사람입니다. 당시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모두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바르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동방에서 온 천문학자들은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알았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왕궁에 있는 권력자 헤롯이 아니라 초라한 마구간에 있는 어린아기가 진정한 왕임을 알았습니다. 성탄절은 아기 예수가 진정한 왕이심을 선포하고 오직 그분께만 경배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과연 누구를 혹은 무엇을 왕으로 삼고 있습니까? 나는 누구를 혹은 무엇을 경배하며 살고 있습니까? 혹시 돈을 왕으로 삼고 돈을 경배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권력을 왕으로 삼고 그 권력을 경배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경배를 받기 합당하신 분은 우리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비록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그분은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네 번째 주제, 마지막 주제는 증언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경험한 사람은 누구나 그 소식을 증언해야 합니다. 먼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전하는 목자들의 증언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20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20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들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바 이루어진 일을 보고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다 같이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목자들은 밤에 양떼를 지키다가 천사를 만났습니다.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립니다. 당시 목자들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참목자, 선한 목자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그 땅의 목자들에게 먼저 전파된 것은 참으로 의미심장합니다. 아기 예수는 그렇게 지극히 평범하지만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목자들은 지체하지 않고 요셉과 마리아를 찾아가 자신들이 들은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탄생의 첫 번째 증언자가 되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증언한 자들은 그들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두 사람이 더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이제 시므온과 안나의 증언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부터 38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게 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25절 한 번 더 띄워주시겠어요? 25절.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누가 여러분에게 이런 사람이라고 평하면 좋겠죠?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한번 해볼까요? 대전에, 세종에, 아무개 자기 이름 넣어서 이스라엘 위로 대신에 하나님의 나라를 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소망하는 마음으로. 자, 시작. 대전에 안진섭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둘 다 메시아의 탄생을 간절히 기다리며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죽기 전에 메시아의 탄생을 목격하게 하셨습니다. 시므온은 아기를 안고 감격에 겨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나도 역시 아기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증언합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일생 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죽기 직전에 아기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일생 동안 사모했던 예수를 만났기에 평안히 죽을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난 자만이 참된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은 예수를 보고 만나고 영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성탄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성탄 축제의 절정인 성탄절입니다. 죄인을 구원하려고 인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아름다운 절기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탄의 참된 의미입니다. 절기는 의미를 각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즐긴 이유는 출애굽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해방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탄절 축제를 즐기는 이유는 성탄의 참된 의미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아름다운 절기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주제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성육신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육체를 입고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를 제한하셨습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로 겸손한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순명입니다. 성육신의 과정에는 요셉과 마리아의 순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순명을 통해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에 겸손히 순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경배입니다. 아기 예수는 우리의 경배를 받기에 합당합니다. 그분이 어머니의 자궁 속에 웅크리고 들어가 연약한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만유의 주가 되고 만왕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그분을 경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경배하는 것이 우리 삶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넷째는 증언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누구나 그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밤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처럼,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시몬과 안나처럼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 기쁜 소식을 증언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이제 이 기쁜 소식을 증언합시다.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암울한 시대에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마땅한 일일까? 요즘같이 전 세계적인 팬데믹 시대에 예수 탄생이 기쁜 소식이라고 전하는 것이 가능하기는 한 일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암울한 시대이기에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이 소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훨씬 더 암울했습니다. 로마의 철권 통치 아래 살아가는 식민지 백성의 삶은 어둡기만 했습니다. 신구약 중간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가장 어둡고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에도, 아니 그런 시대이기에 예수 탄생의 소식이 더욱더 필요했습니다. 이 땅에는 여전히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도가 땅에 떨어진 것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을 회개하고 담담히 다시 일어서십시오. 여러분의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여전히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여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삶의 증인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